세월이 가서 안경을 꼈다 벗었다 해야 돼요. <laughs> 그래서 안경 좀 바꾸겠습니다. 제가 작년에 강연을 했었기 때문에 이번에는 정말 사양하고 싶었습니다. 근데 이 김하숙 이 목사는 절대 양보하는 법이 없어요. 한번 정하면은 우격다짐으로 우기는데 작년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가 보다 생각했습니다만은 보니까 전국 여성 지도자 컨퍼런스예요. 전국 여성 지도자. 청중이 머리에 들어오질 않습니다. 전국 여성 지도자가 여기 모일 것이냐. 저는 약간 수학을 했기 때문에 정확하게 따지는 소질이 있는데 전국 여성들이 여기 모일 것이냐, 제가 보기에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왜 전국 여성 지도자라고 그랬을까? 그래서 이왕 나한테 강연을 하라고 그랬으니까 나는 바꾸기로 했습니다. 기독 여성 지도자라고 바꿨습니다. 그게 훨씬 제가 얘기할 수 있는 분위기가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근데 사실 여기 와서 보니까는 기독 여성 지도자를 키우신 목사님들 이래야만 될 것 같더라고요. 목사님들이 더 많으신 거 보니까는. 그래서 이렇게 오셔서 이 모임을 격려해 주시는 목사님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저는 오늘 목사님들을 향한 강연은 아닙니다. 기독 여성 지도자를 향한 강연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전국 여성 지도자, 그들이 도대체 누구냐? 정체성의 문제가 걸려서 저는 기독 여성 지도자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 일어나 빛을 발하라. 그 빛이 어디서 오는 빛이냐? 우리가 빛을 내는 발광체도 아닌데 어떤 빛을 비추라는 거냐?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적어도 대한민국 서울 한복판 프레스센터에서 하는 강연인데 이게 헛소리를 하면 좀 곤란하지 않습니까? 요새 헛소리 하는 데가 워낙 많은데 기독 여성들이 모이는 자리에서도 헛소리가 이루어지면은 좀 곤란하다고 생각해요. 하나님께서 바람을 불어서 다 쭉쟁이는 불러낼 것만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고민이 많았어요. 그냥 나 못하겠어 이러고 싶었습니다. 근데 말씀드린 대로 김하숙 목사님은 절대 양보하는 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길 것 같지가 않아서 그냥 하기로 했습니다. 기독 여성이란 말은 존재의 성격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또 거기에 지도력이란 말을 붙이면은 그것은 역할의 성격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일어나 빛을 발하라, 그것은 과제입니다. 이 세 가지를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서 가장 큰 은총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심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저는 북한에서 태어나가지고 이남에 와서 참 엄청나게 고생을 했습니다. 엄청나게 고생을 했는데 아버님은 일찌감치 북한에서 돌아가셨고, 근데 유일한 위로가 뭐였는가 하면 하나님이 내 아버지래. 교회 가면 하나님이 아버지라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나 아버지도 없는 아이 뭐 이렇게 하면은 속으로 아닌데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라고 그러는데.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우리 신앙을 말할 적에 종종 회개란 말을 쓰는데 사도 바울은 회개란 말을 쓰지 않습니다. 대신에 하나님으로부터 부르심을 받았다고 표현합니다. 소위 소명을 받았다고 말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심을 받은 소명의 은총을 지닌 자들입니다. 여기 이 소명의 은총을 입지 않은 사람들은 이 자리에 못 있습니다. 오게 되지가 않거든요. 하나님은 부르시는 자입니다. 소명하신 자입니다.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을 떠나가는 인간을 찾으시는 하나님의 질문입니다. 선악과를 따먹고 범죄하고 부끄러워서 숨은 아담에게 하나님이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부르십니다. 하나님은 구원의 역사를 위해서 아브라함도 부르셨습니다. 바로의 궁전에서, 아주 호화찬란한 궁전에서 왕자로 자라던 모세, 그가 동족 이스라엘 민족의 억울함을 보고 그만 살인을 합니다. 그 일 때문에 모세는 바로 왕궁을 떠나서 시내산 근처에서 양을 치는 양치기 목자가 됩니다. 하나님께서 그 양치기 목자가 된 모세를 찾아오셔서 부르십니다.
누가복음에 가서 보면, 누가복음 14장에 가서 보면은 하나님은 잔치를 베풀고 부르시는 자십니다. 유대인들은 하늘나라를 말할 때 만나보다 더 훌륭한 음식으로 가득 찬 잔치, 이렇게 말합니다. 하늘나라는 잔치하는 자리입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을 한마디로 특징 짓는다면은 그는 떠나보낸 인간을 부르시는 자십니다. 그가 준비하신 잔치자리로 부르시는 자이십니다. 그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그 자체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오신 분들은 어떤 형태든지 간에 마음속에 이곳으로 발길을 돌리게 되는 부르심이 있었습니다. 부르심이 없었으면 여기 안 옵니다. 저는 그 부르심을 듣기 전에 김하승 목사한테 통해서 들었습니다. 아주 그냥 강력하게 불러서 어떻게 할 수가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네 하고 답을 하고 그 하나님이 베푸신 잔치에 참여하는 자는 복된 자입니다. 그것이 바로 소명을 받는 일이며 소명의 축복을 받는 일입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이 자리에 함께 있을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이 자녀로 부르신 소명의 축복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해서 네 하고 대답하는 자, 하나님의 부르심을 거절하지 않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가볍게 여기지 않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최우선적으로 여기고 잔치에 참여하는 자, 소명의 축복을 받은 자입니다. 소명으로 부르신 자에게 하나님께서 또 한 번 부르십니다. 그것은 사명을 주시는 부르심입니다. 하나님은 자녀로 부르시고 그 자녀에게 사명을 주십니다. 제가 여기 순서를 때 보다 보니까는 몇몇 분들은 소명뿐만 아니라 사명까지 받으셔서 힘드심에도 불구하고 이 모임을 이끌어 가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기독 여성 지도력이란 하나님이 주시는 소명과 하나님이 주시는 사명을 받으신 존재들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의 축복받은 자들입니다. 이렇게 소명과 사명의 축복을 받은 자들인데, 근데 인간은 참 약합니다. 인간은 약해서 소명의식이 막 흔들리고 사명의식이 흐려질 때가 많습니다. 우리는 그런 모습을 우리 주변에서도 보고 내 스스로에서도 발견하고 성서에서도 쉽게 발견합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방법은 모세더러 신발을 벗어라, 아브라함아 네 고향을 떠나라, 이렇게 탁탁 부르시면 좋지요. 근데 하나님의 부르심은 미묘해서 모를 적이 많습니다. 저도 80년간 예수를 믿었으니까요. 하나님의 부르심을 은연중에 들으면서 살아왔습니다. 그래도 아, 이거 하나님의 부르심이야, 이렇게 선포할 수 있는 그런 경험은 많지 않습니다. 꼭 한 번 있어요. 저는 이화대학 수학과를 나왔어요. 수학 곧잘 했어요. 요즘 우리 아들은 엄마가 무슨 수학과를 했어? 삼각함수도 다 모르면서 이러는데 다 잊어먹어서 머리에 남은 거 하나도 없습니다만은 수학 곧잘 했어요. 그래서 수학과에서는 그냥 졸업하면 장상에 졸업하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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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교수를 만들어야지 뭐 그런 계획이 있을 적입니다. 근데 제가 신학이 하고 싶은 거예요. 신학이 하고 싶은데 입 밖에 낼 수가 없는 거예요. 제가 수학을 한다는 조건 때문에 이화대학에 4년 장학금을 받고 온 처지였거든요. 그러니까는 이제 수학도 안 한다 그러면 약간 배신하는 게 됩니다. 그 총장도 아시는 처지고 그런데. 근데 그렇게 신학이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모든 분들에게 이제 물어봅니다. 빙빙 돌아가면서. 목사님들 다 별 수 없더라고요. 우리 목사님도 야, 뭐 신학보다 수학이 훨씬 좋지, 잘 나가지. 여자는 신학하면 못 쓴다. 그냥 신학, 수학해라. 전도사님도 아우 장선생 그냥 수학하세요. 신학이 쉬운 길이 아닙니다. 그 유명한 강원영 목사님한테 제가 저 신학이 하고 싶어요 그랬더니 아까 우리 회장님이 주선혜 선생님이 얘기를 해서 떠오른 겁니다. 강원영 목사님이 가만히 저를 쳐다보더니 야, 여자가 신학을 하면은 교수가 못 돼. 그래서 뭘 할 수 있어요? 주선혜 선생님을 봐라. 그 양반 그렇게 훌륭하신 분이지만은 그때 그분이 강사였어요. 강사밖에 못한다. 그것도 기독교 교육이니까 그렇지 너는 보나마나 조직신학 같은 걸 하려고 덤빌 텐데 길이 없어. 모든 사람이 노노합니다. 근데 나는 신학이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마음속에 이게 하나님이 부르시는 건가 아니면 내가 그냥 객기가 동해가지고 신학이 하고 싶은 건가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제 마음 잡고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저를 진짜 신학을 시키고 싶으시면은 사도 바울과 같이 화끈하게 밀어주세요. <laughs> 화끈하게 불러주세요. 제가 배짱도 좋죠. 하나님께 그렇게 졸랐습니다. 근데 화끈하고 고사하고 미미한 소리도 안 들리더라고요.
그때 결정해야 할 날이 다가왔습니다. 그래서 철야기도로 들어갔습니다. 철야기도 들어가서 초저녁부터 밤새도록 똑같은 기도를 그냥 맹글맹글맹글맹글 하는데 벌써 새벽이 다가와서 새벽 기도에 오는 분들이 들어오는 소리가 들려요. 근데 나는 하나님으로부터 한마디 말씀도 안 들었는데 그렇게 낭만일 수가 없어요. 우리 다 기도한다고 그러지만은 기도가 그렇게 쉬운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일어나려고 그러는데 장상아, 네가 언제 돈 쌓아놓고 공부했냐 그러시는 거예요. 그런 느낌이 내게 다가왔어요. 소리가 들린 것보다 그런 느낌이 제게 다가왔어요. 제가 가난했기 때문에 매번 장학금으로 살았거든요. 이화대학도 장학금 때문에 간 거거든요. 근데 아마 제 마음속에 신학이 하고 싶긴 한데 그 등록금은 어떻게 하지? 뭐 그런 염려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네가 언제 돈 쌓아놓고 공부했냐? 그래서 신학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연대 가고 그 다음에 예일에 가서 MDiv 하고 프린스턴 가서 PhD 하는데 무려 몇 년이 걸렸겠습니까? 10여 년이 걸렸는데 등록금 한 번도 내 호주머니에서 내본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소명하신 자도 그렇게 쉽게 가는 길은 아니에요. 무슨 기독 여성 지도자들이라고 호칭하면은 모든 일이 잘 될 것 같죠? 자갈길이 많고 많습니다. 우리는 주변에서 이렇게 소명과 사명을 받고 흔들리는 사람을 많이 봅니다. 자기 자신도 보고 내 주변에 집사, 장로, 목사도 봅니다. 성서에서는 제일 우리가 머리에 딱 떠오르는 사람들이 베드로와 바울입니다. 그 양반들은 정말 대표적인 예수님의 제자들이잖아요. 소명과 사명을 아주 탄탄히 받은 자들이잖아요. 그런데 그들의 간 길을 보면은 주여 붙잡아 주소서 이런 기도가 나옵니다. 베드로는 주님이 가장 먼저 부른 제자입니다. 그의 형제 안드레와 함께 그는 부름을 받습니다. 그를 버려두고 배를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를 때 주님이 너를 사람 낚는 어부로 만들겠다고 합니다. 사람을 낚는 어부. 베드로는 어부 출신이거든요. 그래서 베드로는 예수님의 측근 제자가 됩니다.
요새 정치에서 윤핵관 이런 말 많이 하잖아요. 베드로도 예수님의 핵심 측근이었으니까 예합관 그래야 됩니까? 예수님은 베드로를 데리고 산에도 올라가서 기도하시고 또 십자가 길 마지막 길에서도 베드로와 요한, 야고보를 데리고 산에 가서 별도로 기도하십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예수님의 소명을 받은 아주 측근 제자, 수석 제자의 위치에 있었습니다. 이런 제자가 베드로였습니다. 근데 마태복음 16장에 가면은 예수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역에 오셨을 때 제자들에게 묻습니다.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여론조사 같이 보입니다. 제자들이 세례 요한 또는 엘리야 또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이렇게 대답을 하니까는 예수님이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이게 중요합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시몬 베드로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런 고백을 하는 자가 진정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소명을 받은 자입니다. 우리는 하도 교회에서 예배도 많이 보고 설교도 많이 듣고 기도도 많이 해서 쉽게 이 고백을 합니다. 근데 이 고백의 의미가 뭐냐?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시몬아, 네가 복이 있다. 이 진리를 네게 알게 하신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다 라고 극찬을 합니다. 그리고 시몬에게, 시몬은 본래 이름입니다. 근데 그 시몬에게 베드로란 이름을 줍니다. 베드로 페트로스, 희랍어로 페트로스인데 바위입니다. 이 말은 그리스도의 교회가 세워질 반석의 이름을 뜻합니다. 그 이름을 베드로에게 주십니다. 이 뜻은 베드로를 소명하신 주님은 이제 베드로에게 사람을 낚는 어부의 사명을 주신 것입니다. 물고기를 잡는 어부의 사명이 아니라 사람을 낚는 어부의 사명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길을 가시는 것을 제자들에게 말씀하기 시작하자 제자들이 동요하기 시작합니다. 제자들은 아직 예수님이 자기들을 부르신 소명의 의미를 잘 모릅니다.
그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사명의 길, 제자들이 따라야 할 사명의 길을 예고합니다. 이제 예루살렘에 올라가면은 장로들과 대제사장 서기관들에게 고난을 받고 죽음을 당하리라. 수난 예고 첫 번입니다. 이때 베드로가 그것만은 절대 안 됩니다라고 말립니다. 사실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로서 근처에 있어서도 예수님이 나 이제 예루살렘에 올라가면은 당한다 했을 때 우리가 그러세요 이러지 않죠. 붙잡고 아, 주님 그것만은 곤란합니다. 베드로는 그것만은 절대 안 된다고 극구 만류합니다. 스승이 그런 길을 가는 것에 대해서 어느 제자도 찬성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반응이 의외로 심각합니다. 사탄아 물러가라. 교회가 세워질 바위라는 뜻의 이름을 주신 제자에게 사탄이라고 질책합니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구나. 이 말씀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일보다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 것은 사탄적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졸지에 사탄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생각한다는 것이 무엇일까? 하나님의 일이 무엇일까에 대해서 우리가 간단히 답할 수가 없습니다. 모두가 다 십자가를 져야 한단 말인가? 모두가 다 주님과 같이 수난의 길을 가야 한다는 말인가? 좀 마음에 부담이 됩니다. 아, 어떻게 그렇게 예수를 믿어? 안 믿으면 안 돼? 제가 영어 번역을 찾아봤습니다. 그랬더니 RSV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가 하나님 편에 서지 않고 사람 편에 서는구나. 저는 이 번역이 훨씬 좋습니다. 누구 편에 서는 거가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나라 사회 상황을 보고 있노라면 교회가, 그리스도인이, 나 자신이 하나님 편에 서고 있는가라는 질문을 조용히 던지게 됩니다. 그리고 마음이 편치가 않습니다. 저 길이 하나님 편에 서는 길이 아닌 것 같은데, 여기 저와 같이 목사직을 맡으신 분들도 많으신데 목사님들이 설교를 잘못하시면 교인들이 저거 아닌 것 같은데, 저거 하나님 편에 서는 일이 아닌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을 합니다.
십자가의 길을 간다는 것은 크고 작은 일에 하나님 편에 서는 삶을 의미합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사명의 길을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 편에 서는 것. 예수께서 십자가의 길을 가신다는 수난 예고를 세 번 하십니다. 세 번 하지만은 베드로를 비롯한 제자들은 그 어느 누구도 이해하지 못합니다. 두 번째 수난 예고가 있었을 적에 제자들은 오히려 누가 더 위대하냐, 누가 크냐를 논합니다. 왜냐하면은 예루살렘에 올라가면은 막 높은 자리가 막 있을 것 같은데 누가 더 위대하냐. 세 번째 수난예고가 있을 때 야곱과 요한은 아주 직접적으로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면은 높은 자리, 왼쪽과 바른쪽 자리를 우리에게 주십시오 부탁합니다. 그러니까 청탁이라는 거는 옛날에도 있었어요. 하나님 편에 서는 일은 어렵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 하나님 주신 소명과 사명의 부르심에 언제나 충성스러운 것은 전혀 아닙니다. 그 부르심을 저버리는 경우가 아주 아주 많습니다. 예수께서 십자가의 길을 가실 적에